안녕하십니까 국민 여러분. 윤희숙의 희망공약 첫 번째, 노동개혁입니다. 저는 출마 선언문에서 말씀드렸듯 우리 시대의 화두는 젊은이들에게 기회를 어떻게 만들어줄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경제도 정치와 마찬가지로 한 시대를 보내고 새로운 시대를 시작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민주화 투쟁과 함께 시작된 노동자 대투쟁은 그간 억눌렸던 근로자들의 욕구를 분출시키는 계기였습니다. 그것은 정당한 요구였고 민주화로 가는 길이라고 사회적인 신뢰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지난 삼십 년간의 대립과 비타협의 노동자 투쟁은 이제 시대와 더 이상 맞지 않습니다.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의 쓰나미가 몰려오고 있습니다. 경제는 저성장입니다. 청년 실업률은 고공행진 중입니다. 이제는 컨베이어 벨트 산업화 시대의 대립 패러다임에서 벗어나 모두 협력해서 나라를 앞으로 전진시켜야 하는 때입니다. 지금 한국에 투자하려는 외국 기업들이 가장 걱정하는 것은 한국의 강성노조와 고임금입니다. 정치 권력과 유착된 이들 귀족노조는 아무런 합리성이 없는 최저임금 대폭 상승, 경직적인 오십이 시간제 이런 것들로 한국의 경제 체질을 급속히 망가뜨렸습니다. 일자리 창출 능력을 틀어막고 있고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격차는 이제 사회 통합을 위협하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는 한국 경제를 볼모로 자기들 사익을 추구해온 귀족노조, 독점 구조를 깨야 합니다. 그리고 상생과 협력으로 나아가는 새로운 판을 만들 때입니다. 임금은 생산성과 연동돼야 되고 노사는 힘의 균형을 바탕으로 협력적인 관계를 확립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득권 노조 중심의 의사결정 구조는 모든 근로자의 목소리를 균형 있고 공정하게 반영하는 구조로 바뀌어야 합니다. 첫째, 최저임금입니다. 최저임금은 강성노조가 아니라 경제 상황과 일자리 상황을 반영해 업종별로 결정돼야 합니다. 문재인 정부 첫 이 년 동안 최저임금은 삼십 퍼센트 가까이나 올랐습니다. 정권 창출에 기여한 민노총 요구가 그대로 받아들여졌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자영자들이 고통을 호소했고 수많은 젊은이들의 일자리가 자동주문 기계로 대체됐습니다. 다른 사람 처지를 생각하지 않는 사람이 다른 사람 인생을 망가뜨릴 결정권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최저임금은 정치 상황이나 대기업 노사가 아니라 물가 상승률, 임금 상승률, 도산율, 실업률, 경제성장률 이런 객관적인 수치를 이용한 객관적인 산식에 기반해서 전문가가 제안하고 정부가 승인하는 구조로 바뀌어야 합니다.
업종별 차등도 도입돼야 합니다. 작년 수많은 소상공인들이 코로나 충격으로 폐업했지만 언택트 산업의 많은 기업은 오히려 고액의 성과급을 지급할 정도였습니다. 이러한 산업별 격차는 앞으로도 점점 더 벌어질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올해는 경제성장률 사 퍼센트가 예상되지만 지금 오 퍼센트 오른 최저임금은 절벽에 서 있는 소상공인들의 등을 떠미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산업별 생산성 격차를 반영한 업종별 결정이 절실합니다. 두 번째, 장기 파업을 막기 위한 대체근로 허용입니다. 우리나라는 파업으로 인한 근로손실 일수가 가장 강력한 경쟁국인 일본의 백구십 배에 달합니다. 게다가 파업할 때는 다른 근로자들이 조업을 못하게 방해하고 기물을 파손하는 일까지 흔합니다. 회사가 수출 물량을 못 맞춰서 큰 타격을 입을 것을 무기로 삼아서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이러니 우리나라에서 일자리를 만들어 젊은이들에게 기회를 주는 데 있어 가장 큰 장애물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어떤 선진국도 이런 행태를 방관하고 있지 않습니다만 우리나라는 이런 것을 법으로 보장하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파업할 때 다른 근로자를 고용해 조업을 계속할 수 있게 하는 대체근로, 이 대체근로를 우리나라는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노조로서는 파업을 하면 무작정 버티기만 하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 이런 것을 법으로 보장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런 장기 파업의 횡포는 경제의 새로운 기회가 만들어지는 데 있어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힘의 논리에 근거해서 회사야 망하든 말든 내 임금만 오르면 그만이다, 이런 사생결단의 파업은 이젠 지나간 시대의 것입니다. 다른 선진국과 마찬가지로 대체 근로는 허용돼야 하고 다른 근로자의 조업을 방해하기 위한 사업장 점거는 금지돼야 합니다. 셋째, 보다 탄력적이고 개별적인 오십이 시간 근무제. 저녁이 있는 삶만큼 저녁을 먹을 수 있는 삶, 아침이 있는 삶도 중요합니다. 한국은 더 이상 예전처럼 모든 근로자가 유사한 사업장에서 일을 하는 그런 굴뚝 시대가 아닙니다. 다양한 형태의 근로자가 다양한 형태의 삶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젊은 프로그램 개발자가 젊은 날 바짝 일해서 마흔다섯 살에 은퇴하고 싶다, 이런 소망을 가졌을 때 그것을 국가가 금지하고 있는 것은 매우 우스꽝스러운 일입니다. 오십이 시간 규제는 이런 근로자의 다양성을 반영하면서 저소득 근로자를 보호해야 합니다. 일정 소득 이상의 관리직, 영업직, 행정직, 개발직, 전문직 이런 분들은 오십이 시간 규제를 강제로 적용해서는 안 됩니다.
생산직 근로자의 경우에도 지금 획일적 규제 때문에 소득이 너무 줄었다, 그런 고통을 호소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분들을 투잡으로 내몰고 이직을 강요하는 것은 그저 도구마일 뿐 더 이상 근로자 보호가 아닙니다. 그러니 오십이 시간제의 탄력적 적용을 막는 세부 규제들을 걷어내고 법의 개입을 줄여서 노사의 자율적인 합의에 맡기겠습니다. 네 번째, 격차를 줄이고 근로자의 목소리를 공정하게 모두 반영한다. 지금 중소기업 비정규직 근로자의 보수는 대기업 정규직 보수의 사십 퍼센트에 불과할 정도로 근로자 간의 격차가 큽니다. 게다가 고도성장기에 뿌리내린 임금체계 문제점 때문에 우리나라는 삼십 년 된 근로자의 임금이 일 년차 근로자의 세 배가 넘을 정도입니다. 어떤 선진국에서도 볼 수 없는 심각한 청년 차별입니다. 이런 구조를 바꾸기 위해서는 기득권 노조나 노사협의회가 모든 목소리를 독점하는 구조를 바꾸는 것이 필요합니다. 노조가 없는 사업장에서는 비정규직 근로자까지 모두 포함한 전체 근로자 대표체를 구성해서 모든 근로자의 목소리가 공정하고 균형 있게 대표되도록 하겠습니다. 노조가 있는 사업장에서도 엠지세대 노조가 기득권 노조에 묻히고 무시당하지 않도록 공정한 대표 구조를 만들겠습니다. 비정규직의 이 년 고용 규제는 풀되 삼 년 차부터는 모든 처우를 정규직 수준으로 상향하도록 해서 비정규직 남용은 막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것이 윤희숙의 희망공약 첫 번째입니다. 저는 이것이 우리 경제의 가장 절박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굴뚝시대 투쟁만 고집하는 귀족노조가 죽어야 청년이 산다.